목요일인 오늘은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리니까요. 외출하실 때는 튼튼한 우산을 꼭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내리는 비는 오후에 중서부 지역을 시작으로 차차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비가 그치면서 기온도 다시 뚝 떨어지면서 급격히 추워지겠는데요. 두터운 외투도 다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북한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면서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15도에서 19도 분포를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20도 내외가 예상됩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전국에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 전라도, 경북 북부 내륙, 경남 남해안에는 30에서 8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강원 동해안과 경상도, 제주도, 울릉도, 독도에는 10에서 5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오전까지 중부지방에, 오후부터 밤사이에는 남부지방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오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는 오늘 오후 중서부 지역을 시작으로 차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다시 초겨울 추위가 찾아오겠고요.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 아침 기온보다 중부지방과 전라도는 15도 이상, 그 밖의 지역은 10도 이상 크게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후 일요일에는 충청 이남 지역에 또 한 차례 가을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비가 그친 뒤 내일 아침에는 다시 기온이 크게 떨어집니다. 기온 변화가 큰 요즘 건강관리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